자, 다음은 세계 최대 스테이블 코인 유에스디티를 만든 미국의 거인 테더가 비밀리에 한국을 방문했죠. 신한은행, 케이비국민은행, 그리고 대한민국 최고 은행과 연쇄 회동을 가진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야후 파이낸스 기사였고요.
네.
언론 보도를 보면은 외신을 보면 이렇게 나왔어요.
음.
테더의 글로벌 확장 담당 부사장을 포함한 최고 임원들이 지난 구월 팔일 서울에 있는 신한은행 본사를 찾았고 안건은 단 하나였다. 스테이블 코인이었다. 그런데 이건 시작에 불과하고 테더는 신한은행뿐만 아니라 케이비국민은행, 케이비 하나금융, 우리금융과도 이미 만났거나 만날 예정이라고 한다.
음.
심지어 얼마 전에는 달러 스테이블 코인 이 위 주자인 서클의 대표도 한국에 찾아 은행장들을 만나고 갔었잖아요.
아.
자, 그럼 이번 사건이 주는 의미는 뭘까요? 왜 굳이 한국을 찾은 걸까요?
음, 우리나라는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그 가장 빨라요, 소비자들이.
네.
그리고 받아들이는 속도가 정말 빨라요.
음. 습득하는 게요. 어.
그래서 우리나라도 막 서클 나올 때 막 서클 주식 막 사는 거 봐봐요.
맞아.
비, 뭐 <laughs> 비트코인 사는 거 봐봐요. 그러니까 우리는 진짜 빨라요.
음.
테슬라도 그렇고 팔란티어도 그렇고 정말 빠르거든요.
음.
그리고 서비스 불평이 제일 많아요.
음.
서비스 불평이 제일 많다고.
음.
왜냐면 이게 뭐야, 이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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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런단 말이에요. 자, 이게 두 가지를 합치면 서비스를 처음 시작하기는 제일 좋은 곳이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가장 까다로운, 즉 다시 말하면 이 한국에 있는 사람들을 만족시킨다? 그럼 전 세계 다 만족시킬 수 있어.
음.
다른 나라는 아, 이 정도면 뭐, 뭐 하고 쓰는데 우리나라는 안 돼. 이거 하면 막 컴플레인이 들어와. 그러니까 다 고쳐서 완벽하게 만들어야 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한국에 들어와서 사업을 시작하겠다? 이거는 되게 좋은 테스트 베드가 될 수 있다는 측면이고, 스테이블 코인이 어, 확장이 된다면 어디서 전 세계에서 제일 빨리 될 수 있냐? 물론 남미나 이런 지역에서는 이미 다 스며들었는데 제도권이나 이렇게 협력해가지고 빠르게 진행될 수 있는 곳이 어디냐 그러면 한국이 낙점받았을 가능성도 있고, 그 과정에서 이제 은행들이 어떤 형-, 형태로 협업을 하느냐, 그런 과정들에서 우리가 초기에 하는 거니까 잘 맞춰가지고 그걸 좀 우리에게 유리한 쪽으로 협상을 좀 이끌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음. 이게 주가적으로도 그 기업들한테도 영향을 미칠 수가 있는 거예요? 네.
은행들이 스테이블 코인 한다고 해서 주가가 오를 것 같지는 않고요. 대신에 이제 은행들은 이제 오늘 이제 코스피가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어. 네.
어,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는데 은행주들이 많이 좋습니다.
네.
이유는 이제 배당, 그리고 이제 거버넌스 개편 이런 부분이겠죠.
음.
그래서 증시, 한국 증시도 상당히 좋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여기서 중국도 하나 공고를 냈더라고요. 중국 과학기술부 산하의 한 정부재단이 스테이블 코인과 국경 간 모니터링 시스템에 대한 연구팀을 모집한다라는 거였어요.
음.
달러 기반 스테이블 코인의 확장은 위안화에 대한 잠재적인 도전이다라고 이야기하면서 한마디로 전 세계 사람들이 유에스디티나 유에스디씨 같은 디지털 달러를 쓰는 현상이 자신들의 화폐 주권을 위협한다라고 공식적으로 인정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음.
근데 이게 얼마나 큰 변화냐면은 교내에 모든 간식을 금지했던 교장 선생님이 <laughs> 갑자기 우리 학교만 특별 간식 허용해줄게 라고 하는 거예요. 왜냐면 그동안은 반대를 해왔거든요.
음. 맞아요.
근데 아, 이대로 가다가는 학교 매점 망하겠는데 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어.
근데 중국의 진짜 속내는 그럼 단순히 방어에만 있냐, 거기에서도 좀 의문이 드는 게 영토 확장도 노리고 있다라는 이야기가 있어요. 로이터 통신이 중국 정부가 아예 위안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 사용을 허용하기 위한 로드맵을 만들고 있고 디지털 위안화를 만들어서 전 세계에 퍼뜨리면서 달러가 꽉 잡고 있는 글로벌 경제 시장 균열을 내고 싶어 한다라고 선전포고를 한 거나 다름없다라고 하고 있거든요.
음. 네.
과연 중국은 이 아슬아슬한 줄타기에 성공해서 디지털 위안화라는 무기로 미국 달러의 패권에 도전할 수 있을까요?
음. 안 되죠.
안 돼요.
네, 안 됩니다.
<laughs> 어, 왜 안 돼요?
<laughs> 단언컨대 안 되죠. 왜냐면 지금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서 중국이 이미 너무 늦었고 위안화를 통해서도 이제 올라오는 게 너무 제한적이잖아요. 스테이블 코인을 시작해서 이제 연구잖아요.
맞아요.
미국은 이미 제도가 완성이 거의 되어가고 있고, 그리고 이걸 이제 어떻게 활발하게 진행할 건지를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이미 어, 달러 스테이블 코인의 비중이 구십구 퍼센트인 상황에서 위안화가 차지할 수 있는 비중이 어, 쉽지 않을 것 같다.
되어요. 음. 아.
그래서 사실은 반대로 생각해 보면은 중국의 장점이 있고 미국의 장점이 있는데, 중국의 장점은 로봇을 포함해서 manufacturing이에요. 제조업에서 엄청난 강점을 가지고 있는 거고 그걸 계속 강화를 하는 건데, 미국 입장에서는 중국을 견제할 수 있는 중요한 수단 중에 하나가 금융이라는 거죠. 그리고 그 금융의 백업으로 스테이블 코인 시장을 키우겠다라는 거고, 그래서 이제 중국이 이제 나온다고 해서 뭐가 뭐 안 하는 것보다는 낫겠죠.
음. 그쵸.
근데 이 판을 뒤집기는 상당히 어렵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중국 입장에서는 금융에서의 역할을 키우기 위해서 노력을 좀 많이 해야 되겠죠.
음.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스테이블 코인까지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이효석 아카데미 네이버 프리미엄 컨텐츠에서 삼 주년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삼십 퍼센트 할인 쿠폰, 효친클럽 초대, 피이알 다이어리까지 다양한 혜택을 준비했으니 밑에 있는 댓글을 통해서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